컬렉터님들 안녕하세요. 즐거운 박스 브레이크 시간 찾아왔습니다. 이공이공이일 프리즘이 최근에 아주 핫했는데요. 저는 이 행어 박스로 준비해봤어요. 스무 장밖에 들어있지 않지만 오렌지 아이스 프리즘이 네 장이 들어있고 실버 프리즘 하나, 그린 프리즘 하나, 루키 카드도 몇 장 찾을 수 있고 또 variation 버전도 기대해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박스라고 판단이 돼서 가격이 너무 비싼 합이나 뭐 패스트 브레이크 대신에 이 행어 박스를 pick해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핫컬렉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판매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컬렉터님들께서는 한 박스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한 팩으로 되어 있어요. 한 팩에 스무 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네 장 보이는 게 오렌지 아이스 프리즘입니다. 자, 뭐 잘 나오는 거는 엄청 잘 나오고 또 뭐 아시겠지만 복불복이라서 안 나오면 또 안 나오고 빠꾸가 그런 거죠. 실버인데요. 아, 루키는 아니고 하, 자모란트로 나오지. 자, 뒤에는 야, 어쩜 루키가 하나도 안 나오냐 이렇게. 자, 다음은 요게 아마 retail에서만 볼 수 있는 insert일 겁니다. 도미넌스, 벤 시몬스, 그 다음에 이머전트는 저기서도 볼 수 있죠. 합의에서도 오코로고요. 야, 이거 뭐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요? 자, 밑에가 back-to-back 오코로, 인스턴트 임팩트 루키 실버 프리즘이고요. 자, 오렌지 아이스 네 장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루키 한 장 기대해 보겠습니다. 거꾸로네요. 한 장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루키. 제이제이 레딕, 컬버. 야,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 여태까지 루키, 정식 루키 카드가 하나도 없었죠? 야, 대단한데? 뒤에 루키 같은데? 샬럿 같은데? 아, 이게 또 머리에 속을까봐. 야, 앞에 루키가 하나도 안 나왔는데 뭐 여기서 라멜로 하나 나오면 되는데요. 가자. 가는 거, 기왕 가는 거 variation으로 가자. 아, 너 씨. 아, 자꾸 따라오네. 아, 뒤에 루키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거 올랜도 매직 같죠? 콜 앤서니. 아, 샬럿에서 또 낚였네. 자, 이렇게 됐고요. 이어서 한 박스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뭐 알고는 있었지만 워낙 복불복이 심해서, 야, 루키에서 라멜로 하나 꽂혔으면 됐는데 역시 안 나와줬군요. 자, 뒤에는 어, 패트릭 윌리엄스 하나 나와 있고요. 음, 봤으니까 아이버슨, 앞에가 베이스였죠? 뒤집혀져 있네. 여기 사인도 나와요? 그런가 본데? 포틀랜드인데? 야, 이게 루키 오토일까요? 베테랑 오토일까요? 베테랑이면 사실 별로 볼 건 없을 텐데. 뒤에 실버도 있어가지고, 실버도 루키다. 아, 여기서까지 나오는군요. 씨제이 택배. 루키 실버는 오, 포쿠세브스키 괜찮네요. 야, 이 사인 쓸데없이 이쁘고 난리네 이거. 야, 쓸데없이 이쁘죠? 야, 루키 실버 괜찮네요. 포쿠세브스키 욕한 거 아닙니다. 다음 디제이 어거스틴, 이제 insert죠. 도미넌스 제임스 하든, 루키 오콩우, 타이리스 맥시. 자, 오렌지 네 장인데 어? 루키로 나왔는데 이렇게 봤어야 되는데. 사딕베이. 자, 이거 뭐 자이언 자모란트 르브론 돈치치 하나 안 주나요? 루키. 앞서 박스에서는 오렌지에 루키가 하나도 없었는데 여긴 두 장씩이나 있네요. 이게 복불복이 심합니다. 자, 근데 빨간색 그렇게 볼만한 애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나와야 되나? 오콩우. 오콩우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아직 맨 뒤에 패트릭 윌리엄스 루키가 있었고 루키 또 나왔네요. 야, 이거 야, 좋은데요? 누구지? 조시 그린. 마지막은 보셨던 것처럼 패트릭 윌리엄스까지.
첫 번째 박스는 뭐 보여드릴 게 없을 정도로 완전 폭망이었는데, 두 번째 박스는 오토도 나오고 루키 카드도 많이 나왔는데, 루키 실버 프리즘이 포쿠세브스키 나왔고, 오렌지 아이스로 오콩우, 사딕 베이, 패트릭 윌리엄스 베이스 루키까지 풍성한 구성이었습니다. 하비 박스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렇게 행어 박스를 초이스해서 한번 진행해 봤는데, 보셨던 것처럼 뭐 복불복은 파니니 박스가 늘 그렇듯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스무 장밖에 안 되는 카드에서도 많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박스 브레이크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즐거운 박스 브레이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